양심을 걸고 안 해본 사람 위주로. 자, 마피아를 고르겠습니다. 자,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서 서로를 확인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경찰을 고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의사. 자, 날이 밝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너무 잘 잤어.
안녕하세요.
어제 진료한 손님만 한 5명.
그래서 여기서 지금 안녕하세요 안 했던 사람이 있어요.
더 자야겠다.
지금 긴장해가지고 신원이 형이랑 우석이랑 여원이 형이 살짝 다운돼 있었어요 지금.
뭔 소리세요? 이거 리플레이 돌려보세요.
나는 이거 컨셉이 나 아무것도 안 하고 한숨 더 자야겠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할 때 자기소개 한 번씩 하는 게
시작해볼까요?
자기소개.
네.
그리고 거짓 탐지 한번 하시고.
여기서부터 할까요?
네, 저는 과천 문원초등학교 6학년 11반 아야.
마피아입니다.
저게 어떻게 6학년 얼굴입니까?
마피아네.
아닙니다.
저게 6학년 얼굴입니까?
저는 과천 문원초등학교 6학년 11반 들판이의 염소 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시민이에요, 시민. 네. 학생.
안녕하세요. 저도 이제 저는 정말 착한 시민.
어? 저도 인재는 뭐죠? 예전에 뭐였다는 거지?
한 5초 전만 해도
아, 나 진짜 시민이에요. 옛날에도 이랬잖아요. 저 시민인데 안 믿어줘가지고.
이렇게 한결같을 수가 없는데 보통.
저도 인재?
아, 저 진짜 시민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나이.
안녕하세요. 저는 상하이에서 온 최강 마피아 예나입니다.
아니. 마피아라고 하면 안 되잖아.
마피아.
신박한.
상하이 마피아.
죽는 거 아니야?
죽는 거 아니야?
그때부터 마피아야.
마피아.
마피아요.
마피아 좋아해요? 마피아 좋아하세요?
어? 마피아 좋아해요.
아니야, 시민 같아 근데.
아니, 아, 저 진짜 그런 용기 있어요.
마피아면 절대 이렇게 못하지.
자, 키노 씨는
저 얘기해도 괜찮아요?
얘기해.
저 분당 시민 강형구라고 합니다.
아, 우리 미음 먹고 사는 강형구 씨.
분당.
잘 먹자.
네, 미음 미음 맛 없더라고요.
맛있게 먹어.
네, 우리 미음 먹고 사는.
미음.
맛있게 먹어.
저는 경찰 해보겠습니다. 네.
어?
아, 그러니까 원래는 마피아는 경찰 해보겠다는 거죠.
그렇지, 바로 그거죠.
네, 내가 맞는 말이야.
맞는 말이야. 정답.
졌어요.
자, 여원 씨.
제가 의욕이 있어 보이나요? 의욕이 없어요.
마피아예요.
왜냐면
마피아예요. 마피아예요.
일단
왜냐면은 그 어떤 것도 걸리지 않았어요.
자, 여러분
자, 결정.
저는 시민입니다.
저 진짜 마피아예요.
뭐 하나도 하나라도
아니.
저 무슨 컨셉이야 지금?
자, 우리 유토 씨는
저 시민입니다.
오, 진실된
진실된 모습.
신원이.
자, 다음 마피아.
아, 유토 의심.
자, 내 다음 마피아 소개하세요.
본인 소속 소개하세요.
긴장하고 있어요?
아, 저 시민이다.
안녕하십니까?
딱 안녕하십니까 형님이 원래 여기까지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와가지고.
마피아니까.
안녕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성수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밤새워서 워킹데드를 보는 애청자 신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시민이네.
저는 집 밖에 나가지 않아요.
네.
왜냐? 시민이기 때문에. 전 마피아가 무서워요.
네, 맞아요.
전 경찰도 무서워요.
보통 오더만 내리시는 거죠, 전화로?
아, 저요?
그래서
아니요. 햄버거 주문, 햄버거 오더는 하는데 사람 막 어떻게 하는 거 오더는 안 해요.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일단 최강 마피아부터 제거하고 시작할게요.
네, 마피아는 제거해야죠.
제발 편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런 생각해요. 다음 이게 만약에 시민을 죽이고 나면 다음 판에 무조건 마피아 방에 돌아오잖아요.
아, 맞아요.
그때 무조건 한 명이 죽을 수 있어요.
진짜 마피아일 것 같기도 한데.
그렇죠. 근데 마피아라고 그렇게 본인 자백을 하는 사람은 죽어야죠.
자, 제 추리를 한번 들어보실랍니까?
네, 들어보세요.
추리 있어요?
제 추리 한번 들어보시렵니까?
네.
일단 제 생각에는 우리 신원이는 뭐 한 자리 합니다, 무조건. 제 생각에.
선생님.
원래 진호 형 성향상 이 재미를 위해서 우리 신원이는 뭐 경찰이든 의사든 마피아는 한 자리 하고.
한 자리.
형, 저 저번에 시민이었는데.
자, 아니, 일단 제 추리 한번 들어보시려면.
오케이.
자, 막 신원이도 한 자리 했고요.
아, 제가 감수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왠지 진호 형은 안 해봤던 친구를 골랐을 것 같아서 유토나 예난이 중에 한 명.
맞아요. 아, 나 근데 난 유토도 의심스러워.
제 추리 제 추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자기소개할 때가 유토가 자기소개할 때가 되게 많이.
자, 그리고 마지막 추리. 우리 미움 먹고 사는 강형구 씨는 오늘 한 자리 하지 않았을 것이다.
미음.
네, 예상됩니다.
미음 미음.
여러분, 저 제 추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네.
저는 조심스럽게 여원이.
어, 저도.
봐봐, 이게 왜냐하면 여원이가 뭐 맞잖아요?
잘해요.
약간 톤이 올라가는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갑자기 바닥을 한번 쳐요. 여러분! 갑자기 합니다. 전 시민이에요. 하면서 갑자기 연기를 들어가요. 뭔지 아시죠? 그런데 갑자기 오늘 여러분, 제가 오늘 의욕이 있어 보이십니까? 아닙니다. 이랬죠?
맞아요.
그러니까 연기 톤이 돼요.
그쵸?
뭔가
이것은 뭔가 아, 저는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나서지 않으니까 죽이지 말아주세요.
맞아요,
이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마피아의 밤때 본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느낌이죠.
맞아요, 맞아요.
지금 수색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찍는 사람 다음 때 죽이려고.
네.
지금 서서히.
자, 그러면 추린 첫날의 추린 좀 짧게 듣고.
여러분. 창구를 죽이지 않으면 제가 죽어요.
여원. 여원.
자, 일단 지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나도 여원. 지목해야지, 네.
자, 하나.
벌써 여원이야?
마피아 같은 사람. 하나, 둘, 셋.
아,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네가 마피아야.
자, 유토 누구 찍은 거예요?
우리 둘 다 마피아야.
저 우석이요.
우석이? 자, 뭐 어떻게 된 거지? 여원이가
저도
여원이 셋.
여원이
여원이가 셋.
너 여원이야? 우석아?
여원.
아, 그럼 여원이가 세 표로 투표를 하도록
오케이.
아, 확실해.
하겠습니다. 아, 그럼 마지막 반론을 한번 듣고.
최후의 변론 해야죠.
아,
아,
지금 망했어 이제.
아, 이거 게임 빨리 끝나겠네요.
계산 잘못했어.
여러분 게임 빨리
끝나 들어가지 않아.
네, 계산 잘못했어요.
아, 이거를 보고 계시는 우리 팬분들 아무것도 못 맞고 가는구나.
펜타곤
맞네. 맞네.
아무것도 맞지도 못했는데 무슨 말도 못하고 가는구나.
지금 대충 보니까 채팅창 킥킥킥 영원히 벌써 걸렸어.
그러네. 역시 우리는 다 알아.
앞에 계시는 우리 큐브 임직원분들 제가 이렇습니다.
영원아 조심히 들어가.
먼저 안 할게.
먼저 안 할게.
하나, 둘, 셋.
아직은 죽일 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호명을 한 다음엔 바로 밤이 왔기 때문에 아무 소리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자, 선량한 시민이 죽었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해 미안해.
내가 마피아라고 했잖아.
자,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 죽일 사람을 지목해 주세요. 자, 경찰은 고개를 들어 누군지 확인할 사람을 골라주기 바랍니다. 자, 의사는 고개를 들어 살릴 사람을 선택해 주세요. 네. 자, 날이 밝았습니다.
오!
선량한 시민 후이가 죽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원 씨와 후이 씨는 한마디도 할 수 없습니다. 자, 뒤에 조용히 서 계셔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잠깐만. 자, 이 시점에 벌써 첫 판에 시민이 둘이나 죽었기 때문에 엄청 신중하게 해야 되고 일단 그거 한번 갈까요?
큰일 났다.
중간 점검. 지금 시민이 둘이나 죽었기 때문에 필요한 시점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뭐 거짓말이 몇인지 얘기하면 되나요?
거짓말.
네.
자, 다시 우석이부터.
걸리면 뭐?
네? 전 솔직하게 말할게요. 전 마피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상하이에서 온 최강 마피아 예나입니다.
왜 이래?
저는 경찰이에요.
경찰. 저는 시민입니다.
저 경찰입니다.
저는 전직 댄서.
그러니까 시민이라는 거죠?
중독자.
시민.
전직 댄서.
자, 총
조만간 보여주시죠.
아, 멋있어요.
6개의 대답 중 거짓말은 3개였습니다.
와.
세 개요?
그럼 뭐 거의 거짓말했다는 거네.
아, 이제 이제 말해도 되나요? 경찰인데 키가 이상한 것 같고 뭐 맞고 있지. 네.
뭐야?
했어요. 네, 저
잠깐만, 경찰은 범인을 찾지 못했나요? 그걸 알려주셔야 돼요.
아니,
아니, 경찰 찾았어요. 마피아.
아, 맞네, 맞네.
네. 계속 아까 우석이 좀 괜찮아요. 그래서 밤이 되기 전에 우석이를 했는데 우석이 아, 진짜 진짜 우석이.
아, 대박이네.
동석이 가고.
그리고 이상
아니, 뒷분들 조용히 계시세요.
아니,
경찰이
네, 제가 거짓말한 사람이에요. 어? 제가 거짓말했어요.
그치? 아니, 경찰이 거짓말할 수 있지. 왜냐면 진실 거짓 몇 개인지 알아야 돼.
네, 아니 제가 이제 알아보려고 말했는데 너무 당당하게 아니, 진짜 진짜 우석이
잠깐만, 그리고 내 추리랑 한번 들어봐. 내가 100% 시민이라는 전제하에 나는 시민이니까 아니, 전제하에 거짓이 세 개잖아. 근데 유토가 경찰이면 경찰 둘 중 한 명이 거짓이지. 그럼 얘가 다 거짓이야. 방금 자기도 시인했어. 그러면 이제 거짓이 둘 남는 건데 너가 시민이면 너까지 시민이잖아. 나도 시민이고 그럼 둘이 마피아야.
제가 마피아라.
근데 그래도 본인이 최강 마피아라고 시인했어. 마피아, 성수동 마피아, 자이언트 마피아 했으니까 이 둘만 제거하면
좀 더 아니면 얘를 죽이면 되잖아.
아, 우석이가 아니면 유토를 죽이면.
일단 우석이 죽이고.
아, 형은 좀만 더.
아니, 이건 무슨 전략이야.
이따가 죽일러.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
아, 이건 대박이다.
이건 진짜 무슨 전략이야.
근데 의사가 있다면 여기에 있다면 저 살려주세요 밤. 그러면 제가 또.
자, 밤
그러면 마피아가 또 너를
마피아가 의사가 누군지 지금 모르잖아요.
그죠 그죠.
아, 아니야.
그러니까.
의사를 죽일지 아니면 근데 너나 나나 키노 셋 중에 의사가 한 명 있는 거야.
전 아니에요.
아니 뭐 모르는 거죠.
여러분
저 워킹데드밖에 몰라요.
아니.
자, 그럼 일단 지목부터 할까요?
네.
네, 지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마피아 같은 사람 하나, 둘, 셋.
아, 네. 아이.
네, 최후의 발언 들어보겠습니다.
우석아.
아,
아, 재밌게 왜 그래?
우석 이런 거 잘 못 숨기잖아.
우석이는 지금 너무 서운한 거야.
자기를 죽이게. 최후의 변론 하세요.
나 마피아다! 나 마피아야!
왜? 내가 이거 말하시면 안 돼요. 말하시면 안 돼요. 말하시면 안 돼요.
뒤로 오세요, 뒤로 오세요. 최후의 변론 마저 해주세요.
최후의 변론 끝났어요.
아, 끝났네요. 네.
자,
아무튼 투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바이바이.
어? 뭐야?
아, 이상해. 이게 와서?
자, 마피아가 죽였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끝났습니다.
자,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 죽일 사람을 선택해주세요.
여기서 이제 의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죠.
자, 경찰은 고개를 들어 마피아인 것 같은 사람을 지목해주세요. 자, 의사는 고개를 들어 살릴 사람을 선택해주세요. 자, 날이 밝았습니다. 아무도 죽지 않았어요.
역시 널 줄 알았어. 널 줄 알았어.
너지?
줄 알았어.
너지? 너지?
아니야.
아, 그래 그래.
의사 누구야?
야, 경찰님, 우리가 예상한 모두가 예상한 그 맞나요?
상하이 마피아가 맞습니까?
저 상하이 마피아를 안 했어요.
아, 상하이 마피아.
아, 일부러.
네, 일부러 안 했어요.
일부러.
근데 이거 말해도 되는?
아, 그럼 너가 우리를 믿으면
말해도 너무 안 경찰
아, 진짜 끝났는데?
응, 경찰 마음에.
어, 필요했어.
아, 진짜. 아, 형!
아니, 너무 재미없잖아.
아유, 아니야, 죽이자 일단.
아니야, 마피아 아니,
게임 끝났는데?
여러분, 아직 게임 끝나지 왜 모두가 유토가 경찰이라고 확신하는 거죠?
그치, 얘가 마피아일 수도 있지. 근데 난 신원이
이유가 잘못된 생각이에요.
나는 신원이 죽일래.
저 유토 먼저 죽일래.
오케이. 아니 이거
나 유토 먼저 죽일래.
오케이.
아니야.
형이 얘기하죠.
뭐 하는 거야?
뭐야 맞아. 내가 당신을 사겠어.
그래요. 형, 저 형 편이에요.
저 마피아.
이 형 팬이래.
당신을 마피아로 만들어.
아, 이 형은 마피아가 아니라 마피아가 되고 싶은 거네.
저는 저 마피아가 아니라 마피아 메이커입니다.
그래.
그게 아니라 게임 흐름을 굉장히 방해하고 있는.
제 마피아 지망생이고.
아니 괜찮아 괜찮아. 우리는 우리 할 일 하면 돼요.
네.
저 의사 누구였는데 근데? 의사는 누구로 했는데?
아, 지금 의사가 누군지 중요하지 않아요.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야? 의사한테 물어보는 거야?
아 그래요?
네.
일단 죽여요?
일단 죽여야 돼.
아 일단 그러니까 일단 죽이자가 아니라 죽일 사람을 고르자.
아,
괜찮아요?
괜찮아, 좋아.
네, 그러면 더 이상 의견이 없다면 마피아일 것 같은 사람을 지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 둘, 셋.
마피아가 되고 싶습니까?
야.
나이스 나이스.
자, 최후의 반론 들어보겠습니다.
자, 들어보자 들어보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모두가 저를 마피아라고 몰아가시죠. 여러분 지금 우리 방송 중입니다. V앱 시작한 지 몇 분 됐습니까? V앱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요? 여러분 이제 V앱 시작한 지 19분 12초가 지났습니다.
딱
빨리 빨리 한 번 더 하고 싶다. 빨리 한 판 더 하고 싶다. 빨리 빨리.
진심이에요?
네,
만약에 다음 판에 당신이 마피아가 될 수 있어요.
아니 저는 그러지 않아요. 천성이 착하거든요.
죽여버릴 거야.
그냥 네.
짜증나.
Up down 하죠.
Up down 할까요?
자, 그러면 투표를 해보도록
살려주세요. 재밌게 가자.
자, 하나, 둘, 셋.
재밌게 해요. 재밌게요.
아 늦었어.
자, 마피아가 죽었습니다.
역시 최강 마피아.
아니 경찰이
아 경찰이 잘했네.
사회자로서 저는 의사에게 굉장히
아 유토를 죽였어요.
아 의사가 누구예요?
의사가
형이에요? 형이에요?
어.
와! 와! 와 너무 충격적이다.
형 누구 살렸어?
와 진짜 잘했어.
와! 야 미쳤다.
피해 야, 유토가 진짜 대박이야.
진짜 몰랐어.
어떻게 그렇게 다 골랐어?
아 처음에 우석이 눈치를 봤는데 긴장하고 있으면 아 우석이구나라고 느꼈어요.
야, 아니 근데 유토랑 옌안 형이
근데 옌안이
아니 나는 왜 죽였어? 나는? 나 뭐 한 게 없는데.
아 말이 너무 많아.
아 그래 제가
아니 갑자기 신원이 형이 난 주위 누구
그렇게
형은 말이라도 많았지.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는 말이라도 없었어요.
두
두 마디가 세 마디가
제가 고민했어요. 홍석이 형이냐 형이냐 고민했는데
아, 진짜. 아 내가 뭐 한 자리 하고 있을 것 같아 불안했구나.
당연하죠. 한 자리 하고 있어요.
형이 진짜 이번 마피아 게임은 좀 막 이거
와,
옌안이
이건 진짜 근데
유토 옌안이 진짜.
아.